네, 안녕하세요. 김영로TV의 날짜이야기입니다. 자, 오늘은 12월 27일이 되겠습니다. 12월 27일은 어떤 날일까요? 자, 우선 여러분들 그 달력을 보면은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가 원자력 강국이죠, 사실은. 근데 이제 원전 폐기를 이런 거를 주장하는 아주 그 허접한 인간들이 그 있는데, 글쎄요, 뭐 이 거대한 그 공장을 돌리고, 그다음에 거대한 물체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거 태양광에서 만들어지는 것 같고 그게 잘 되려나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런 것들을 움직이려면 역시 뭐 수력 발전, 화력 발전 아니면 원자력 발전 같이 그런 그 발전 플랜트가 있어야만이 쉽게 그렇게 그 원하는 것을 달성시킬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는 얘기죠. 자, 뭐 오늘은 뭐 그거보다는 12월 27일이 또 과일 케이크의 날이라고 합니다. National Fruit Cake Day라고 하네요. 과실 케이크. 어떤 날일까요, 진짜? 어제는 지팡이 사탕의 날이었는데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니까 뭐 그 전에 쇼핑 데이에서 뭐 이것저것 사갖고 많이 이제 뭔가 이렇게 사서 서로 나누고 뭐 이렇게 해서 선물도 받고 하다가 보니까 쌓여있는 게 많이 있으니까 이제 먹어야 되는 거예요. 먹어치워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는 사탕을 다 먹었고 오늘은 뭔가 케이크를 또 먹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그 의미가 있는 날 같아요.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과일 케이크의 날인데 오늘이. 이날은 뭐 다들 뭐 느끼시겠지만 연말이 됐으니까 참 들떴고 뭐 아주 분위기가 그냥 고조돼 있죠 지금. 그런 그 크리스마스 연말 연시의 그 무르익은 분위기 그 속에서 뭔가 좀 풍부하고 진한 맛이 있는 그런 과일 케이크를 뭐 나눠서 먹고 또 즐기는, 사실 먹는다는 게 굉장히 즐거운 거죠. 사실 같이 밥 한번 먹는 게 굉장히 진짜 뭐라고 그럴까요? 그 우정을 돈독히 하고 의리를 만들어내는 게 있죠. 일본말 중에 이제 그런 말이 있죠. 이슈 이빤노 길이라고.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일숙 일반의 의리. 그러니까 하룻밤을 같이 자고 같이 밥을 한 끼 먹으면은 거기는 의리가 생긴다. 의리가, 지켜야 될 의리가 있다는 거예요. 이슈구 이반노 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굉장히 그 일본 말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. 그렇게 밥을 한번 먹게 되면은 뭔가 알지 못할 뭔가 이게 흘러요. 상호간에. 이게 밥 먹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자, 어찌됐든 그렇게 서로 음식을 나눈다라는 거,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얘기죠. 오늘 그 과일 케이크니까 그런 거를 서로 선물 주고받은 거 포함해서 또 사다 놓은 거 이런 걸 막 이제 먹어댐으로 인해서 거기서 또 이제 즐거움을 찾는다라는 얘기죠.
뭐 사실은 우리가 보면은 뭐 좀 토속적이고 풍습적인 선물을 교환하기도 하죠. 사실은 뭐 정정이 오간다든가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나 이제 프루트케이크 하면 이건 서양 이제 서양 과자인데 뭐 이런 것들도 어찌됐든 뭐 동서양 가릴 거 없이 이러한 선물이 교환되고 그걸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눔의 풍미와 그 전통 같은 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함께 하면서 연말 연시를 보내면서 이렇게 기쁨하고 연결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죠. 그냥 먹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이제 그 케이크를 우리가 이제 통상 이렇게 대하게 되는데, 글쎄요, 뭐 그 이제 빵에다가 뭐 그 크림 이렇게 바르고 거기에 뭐 이제 과일 뭐 딸기 뭐 이런 것도 올려놓고 뭐 땅콩도 좀 올라가나요? 그러다 보면 향신료도 들어가고 어떤 거는 이제 뭐 이 초콜릿으로 이렇게 뭘 만들어 갖고 안에다 술을 넣어갖고서 뭐 그런 걸 붙여서 케이크를 만들 수도 있겠죠. 어찌됐든 뭐 케이크는 어떻게 만들든 간에 그건 아주 그 맛이 진하고 그다음에 촉촉한 느낌을 이제 준다라는 얘기예요. 이런 과일 케이크는. 하여튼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이제 이 케이크라는 게 생겼으니까 뭐 서양에서 생긴 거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 기원이 고대 로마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네요. 초기에는 뭐 석류씨, 건포도, 잣 같은 거, 이건 이제 뭐 빵같이 구워 만든 거에 이렇게 올려갖고 뭐 그렇게 케이크를 만들었겠죠. 지금 생각해 보면은 뭐 지금과 같은 맛이 난다거나 그런 모양은 아닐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게 이제 세월이 가면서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면서 이제 뭔가 향신료, 설탕, 또 좀 오래 보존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는 술 같은 것도 이렇게 더해지고 이제 이러면서 이제 케이크 자체가 굉장히 풍성해지는 거죠. 그 내용물이. 그리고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알코올에 절여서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그 보존 기간이 굉장히 길어진다라고 합니다. 아무래도 알코올이기 때문에 뭔가 보존하는데 그 도움을 주겠죠. 과일주를 담는 게 그런 걸까요? 하여튼 뭐 일부 과일 케이크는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깊어진다라고 합니다. 숙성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러나 뭐 제가 지금 술 <laughs> 이야기하는 그런 날은 아니지만 연말연시에 사실은 많은 그 이제 음주를 하게 되죠. 네. 저도 거의 뭐 날마다 술을 먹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이제 그러다 보면은 이제 과일주를 먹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. 근데 요즘은 그렇게 과일주를 많이 안 먹는데, 제가 말씀드리는 과일주라고 하는 것은 소주 있죠, 소주. 과일을 그 통에 담아놓고 소주를 부어놓고 딱 봉해놓고서 오랫동안 이렇게 이제 그야말로 숙성이 된 다음에 그걸 퍼마시는 건데, 그 술이 달짝지근하긴 한데 다음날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. 그래서 과일주를 싫어해요.
안 마시면 되는 건데, 그래도 또 이제 술이 취하면은 과일 뭐가 됐든 앞에 술이 있으면 그걸 그냥 <laughs> 그걸 못 참죠. 그래서 이제 다음날 후회를 하는 겁니다. 아이고, 왜 어리석게 내가 또 이렇게 과음을 했을까 하고. 자, 근데 이 과일 케이크의 날은 그런 술을 즐기는 날이 아니고 또 이 과일 케이크에 알코올이 들어가봐야 얼마나 들어가겠어요, 진짜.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그 케이크를 이용해 갖고서 파티를 여는 거예요. 친구랑 가족들 간에. 서로 또 이렇게 각자가 만든 과일 케이크를 비교를 하면서 또 맛도 서로 이제 보고 그러면서 아, 어느 집이 참 맛있더라, 뭐 어느 집은 고소하더라. 괜히 또 이제 그렇게 이제 이 집 저 집 거 갖다 놓고서 또 이제 이 옆 사람한테 아니 저 집 케이크는 이렇게 아주 향긋하고 맛있는데 우리 집 케이크는 왜 이래? 이랬다가 또 이제 부부싸움 날 수가 있으니까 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혹시 이런 일을 <laughs> 이런 그 케이크 나누기를 하신다면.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그렇게 맛이 다르니까 그건 레시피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어떤 재료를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고. 뭐 재료 쓰는 것도 다 레시피니까 그건 이제 카드로 이렇게 만들어 갖고 이렇게 나눠주면은 뭐 다른 사람도 그 카드 보고 똑같이 만들어 보면은 뭐 유사한 맛이 나겠죠. 뭐 똑같지 않겠지만은. 자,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그 이제 이 소셜 미디어에 이렇게 공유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지식을 알고서 또 그런 걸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National Fruits Cake Day 해서 이렇게 해시태그를 걸면 또 더 많은 그 소통이 가능하겠죠. 자, 그다음에 이제 그 케이크를 그 브랜디나 럼에다가 그 양조하고 관련된 겁니다. 살짝 담궈서 숙성을 해보면 그것도 재미가 있다라고 하네요. 그 시간이 지날수록 숙성이 되다 보면 이제 풍미가 달라지는 것을 이제 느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하나의 중요한 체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다음에 이제 뭐 이러한 그 케이크를 이용해 갖고 소박하게 뭐 주변 사람들 같이 모여갖고 연말 디저트 테이블을 만들어서 그냥 케이크 잘라 먹고, 네, 그러면서 수주라도 한잔 하면은 정말 그 즐거운 그러면서도 조용한 가족적인 그런 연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하여튼 뭐 먹는 건 좋은 일이죠. 예. 자, 뭐 이 과일 케이크의 날은 단순한 디저트를 즐기는 날은 그건 아닙니다. 여기서 어우러지는 뭐 여러 가지 그 깊고 풍부한 풍미가 있죠. 연말이 따뜻한 정 같은 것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디저트로 나 이걸 먹는다 이런 의미 이상의 것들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과일 케이크 한 조각을 이렇게 나눠 먹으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추억을 나누고 그다음에 또 전통적인 맛이 있겠죠. 그런 걸 되새겨보는 하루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념일이 되겠습니다. 예, 크리스마스 날은 지났지만 다시 한번 성탄을 축하드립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하여튼 달콤한 과일 케이크의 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입맛이 좀 다셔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 어차피 연말은 뭐 먹자판이 되네요. 뭐 날마다 먹는 날입니다.
뭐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고 하는 그 말이 있듯이 이것저것 많이 드셔보고 그렇다고 과식을 하면서 배탈이 나면 안 될 것 같아요. 즐거운 그런 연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원자력 안전 및 진흥의 날이기도 합니다. 오늘이 이에 대해서 관련된 영상 링크를 하나 걸어드리겠습니다. 네, 김영로TV 날짜 이야기에서 바라본 과일 케이크의 날 그리고 원자력에 관련된 기념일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